먼저 일 과목에 대한 기출문제를 좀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삼 번을 보도록 하면 삼 번에서 중요한 것은 리차드슨 수를 암기해야 되는 것입니다. 자, 리차드슨 수의 공식은 아주 중요한데 이 공식을 먼저 적어보도록 하면 해당 공식은 알아이는 티엠분의 중력가속도 곱하기 온도 변화 나누기 고도 변화의 변화, 그 다음에 유속의 변화 나누기 고도의 변화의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식은 많이 출제되기 때문에 반드시 암기를 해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암기하면 좋으냐면 음, 유럽에 한번 놀러 갔을 때 리차드란 친구랑 많이 친해졌었는데 이 친구가 유자차를 엄청 좋아했어요. 그래서 이 리차드라는 친구는 항상 저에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 리차드는 항상 중탕으로 타줘, 유자차 두 개를, 이런 식으로 말을 했어요. 그래서 리차드슨 수 암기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중력가속도, 그 다음에 티엠 온도, 그 다음에 타조였기 때문에 온도, 그 다음에 고도, 그 다음에 유자차이기 때문에 유속, 그 다음에 고도의 제곱, 이런 식으로 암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것은 실기에서도 자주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암기해 주는 게 중요하고, 밑에 해설을 보게 되면 리차드슨 수 안정도 판정에 대한 부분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같이 노트에 정리해서 암기해 주는 게 키포인트가 됩니다.